세족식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내가 친히 본을 보였다. 너희도 본받은 대로 해라. 이 말씀까지 하셨는데요. 그 본이 뭐냐 이런 얘기예요. 그 본이 단순히 섬김의 본이다? 그것은 진짜 본질을 놓친 본일 수 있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식사를 하다가 일어나요. 그죠? 발을 원래는 어떻게 언제 씻게요? 처음부터 들어올 때부터 씻겨야죠. 밥 먹다가 느닷없이 전혀 다른 코드로 들어가요. 그죠? 세족식 할 때는 그냥 우리가 미리부터 우리가 더러운 발이 더러우니까 씻고 이렇게 하면 그럴듯한데, 섬김의 어떤 그, 어떤 그 타이밍이 있는데, 여기 섬김의 타이밍은 뭔가 하면 식사를 하다가 일어나요. 그리고 뭐죠? 겉옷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두릅니다. 좀 더 나아갑니다. 베드로 앞에 이르러요. 제 발은 절대로 못 씻깁니다. 그런데 어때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절대로 씻겼어요. 그죠? 무슨 말을 하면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이 말씀을 우리가 주목해야 돼요. 아니 그 발 씻기고 그 섬김에 상관 얘기까지 뭐가 나와요? 다르죠? 그냥 단순히 섬김이면은 그래 내가 너를 섬기고 싶은 마음에서 내 발을 씻어주고 싶다. 나 이제 곧 세상 떠난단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게 정상적인 게 섬김이야. 근데 뭐죠? 내 발 안 씻겨주면 너 상관없어. 그 섬김과 조금 다른 느낌이 오죠? 십삼 장 칠 절 보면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무슨 말씀을 해요? 주여 제 발도 씻겨주려 하십니까? 이 베드로 앞에 딱 왔어. 베드로는 그래도 나름대로 수석이야. 어? 남들 다 씻기더라도 자기 발은 그래도 아, 어떻게 스승님한테 감히 제자가 어? 그렇게 어? 하냐고 감당 못한다. 이 생각 얼마나 생각은 괜찮아요. 제자 수석 제자답잖아요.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너는 내가 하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는구나 해요. 그죠? 그러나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이게 뭐예요? 십자가의 죽음에 관한 얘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죠? 나중에는 알 거라고. 그래서 세족식은 지난번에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얘기했잖아요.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자기 양을 위하여 생명을 내놓는다. 그게 다른 버전이 세족식이에요. 제가 묵상할 때는. 발을 왜 씻기죠? 그랬더니 베드로가 상관없단 말에 이제 오바. 어떤 오바를 해요? <laughs> 그러면 목욕시켜주세요. 목욕시켜주세요. 더 상관있게. 그죠? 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 나중에 아마 베드로가 나중에 다 하나하나 알아갈 거예요. 절대로 내가 안 버리겠다 했는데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면 다 그대로 가죠? 난 진짜 예수님 죽네. 디베랴에서 만나네. 내 양을 먹이라 그래. 이제 선한 목자가 본인이 되지 죽어야지. 그죠? 예수님 닮아 죽어야지. 그래서 베드로가 나중에 예수님을 본받아 한 게 뭐예요? 죽음이에요, 그게. 근데 하나님은요, 그 말씀을 전하고 싶을 때 어떻게 주는가 하면요, 굉장히 독특하게 꼭 기억하게 그렇게 줍니다. 제가 옛날에 한번 거기 책에도 썼지만은 누가복음 십오 장의 비유를 저는 나름대로 굉장히 고민을 하고 묵상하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경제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야, 이게 처음에 말이 되냐고. 아흔아홉 마리 뭐 가기 위해서 한 마리를 뜬단 말이니까 한 마리 차라리 버리는 게 낫지. 그게 경제학이에요, 그게. 그때 하나님이 야, 너 좀 더 읽어봐. 두 번째 드라크마 얘기예요. 그죠? 열 개 중에 하나야. 그죠? 이제 십분의 일 정도네? 어. 아, 그래도 열 개 중에 하나라도 하나님 아니죠. 마지막 결정적인 게 뭐예요? 큰 형과 둘째예요. 둘 중에 하나예요. 뭐 경제학도 오십 퍼센트 확률에서는 할 말 없지. 저는 그렇게 처음에 그 말씀을 접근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그게 양이 안 찼어. 그래서 저한테 꿈에 보여줬다는 얘기잖아요. 꿈속에서. 그때 열심히 나름대로 강의하고 있을 때 일주일 더 이렇게 더 남은 그 강의가 갑자기 내가 그 꿈을 꾸네. 꿈속에서 막 수강생들이 막 난리쳐요. 그것도 강의라고 하느냐고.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그 앞에 강의실들 마이크가 안 되네. 마이크가 안 되니까 말, 내 소리가 다 간지도 모르게 쩔쩔매다가 내가 깼어요. 그죠? 일어나니까 그때 무역협회에서 그 대리가 <laughs> 전화가 와서 담당 대리가, 대리님, 나도 그때 대리였어요. 오늘 와서 강의 혹 해줄 수 없나요? 아니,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맡은 교수님이 갑자기 서울 회의를 가게 됐는데 꼭 좀 해주십시오. 다른 사람은 뭐 급하게 이렇게 부탁하기도 좀 어려운데 강사님 워낙 잘 하시니까 좀 부탁합니다. 근데 내가 딴 때 같으면 그럼요 가야죠 하는데 꿈을 꿨네? 쉽지 않죠. 강의실에 들어가서 어떨 때 그랬어요? 마이크가 고장난 거예요. 전원 대리가 있다고. 야, 이거 전 시간은 되는데 왜 안 되지? 꿈에서 내가 마이크 안 돼서 쩔쩔맸잖아요. 그때 이야기했어요. 대리님 이건 못 고칩니다. 그냥 가세요. 그때부터는 이제 마음의 각오를 하고 있어. 그 각오가 뭐예요? 수강생들이 항의해요. 그, 그것도 강의라고 합니까? 그죠? 내가 기어코 그 길을 가겠습니다. 세 시간 강의인데요. 오십 분 하고 십 분씩, 오십 분 하고 십 분, 두 시간까지 신나게 잘 갔어요. 나는 오늘 할렐루야다. 역시 꿈은 반대야. 내가 이런 반응도 좋구만 이렇게. 두 번째 박수까지 받았어요. 둘째 시간 마지막 부분에. <laughs> 마지막 한 시간 남기고 내 강단에 딱 섰을 때 교탁 위에 있죠. 쪽지가 하나 놓여 있는 거라. 딱 지나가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왜 꿈을 보여주셨을까? 이것 때문에 보여준 거구나. 겸손하게 그걸 폈어요. 아니나 다를까 항의하는 거라. 강사님, 내 강의는 잘 듣고 있는데 들었는데 자기가 이 강의를 신청한 목적은 진짜 제대로 실무적이고 잘 배웠어. 내 회사 가서 잘 쓰기 위함인데 강사님 둘째 시간 중에 시험 얘기하면서 원래 그게 굉장히 길어요. 열두 시간 사 일을 해야 돼요. 그리고 끝나기 시험 치는데 이 직장인들이 많아. 야간에 그걸 강의니까 그 사람들이 뭐 무슨 강의를 시, 듣는 것도 참 버거운데 뭐 시험 더 하겠어요. 책은 이게 두꺼워요. 근데 말했어요. 처음부터 안심시켜 주겠어. 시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필요한 문제 다 이렇게 모아서 가르쳐 줄 테니까 그냥 강의만 잘 들으셨는데 그 한 사람은 그것이 불편했던 거라. 그것도 불편했던 거라. 마치 어떤 시험 점수나 받고 뭘 하기 위해서 오는 것처럼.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요. 내가 꿈 안 꿨으면요. 그거 바로 구십구 대 일로 왕따시키지. 백 명인데. 혼자인데. <laughs> 여러분 시험 문제 가르쳐 줄까요 말까요? 가르쳐 달라고 누가 그거를 안 가르쳐도 됩니다. 그래. 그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제가 참 좋은 편지를 하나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편지 내용을 읽어보니까 꼭 이대로 해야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를 내가 안 하고 대신 내가 최선을 다해서 강의하겠습니다. 근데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맨 마지막에 이 편지 끝에 얘기해요. 성경에 보면은 아흔아홉 마리 양을 들에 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서 안고 돌아온다는 어떤 주인의 이야기가 있다지요. 하나님은요, 말씀을 가르쳐주고 말씀을 심어주고 싶을 때요, 진짜 너는 이대로 좀 살았으면 좋겠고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아느냐 해서 보여줄 때가 있어요. 나타낼 때가 있어요. 그 성령의 은혜예요, 그게. 그런 점에서 발을 씻겨주신 마땅하리라는 이 말씀 저는 이렇게 해석해요. 내게 상처 준 사람을 용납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상처 입은 사람 위로하며 치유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단순히 발 씻겨주라는 의미가 아니고 예수님은 그 속에 엄청난 말씀을 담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한 말씀이 뭐예요? 내가 새 계명을 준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삼십사 절 얘기죠. 모세가 받은 십계명 어디 새겨준 거예요? 돌판에 새겨준 거예요. 새 계명은 뭐예요? 제자들의 마음판에 써주기 위해서 뼈에 사무치도록 친히 온몸으로 한 명 한 명 제자들의 발에 써준 거예요. 새 계명, 너희 서로 사랑하라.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 발마다 그것을 써준 거예요. 마치 하나님이 모세에게 돌판에 십계명을 써준 것이. 저는 그렇게 이 말씀 속에서 아버지 마음을 그렇게 받을 수 있었어요. 그분의 메시지를 하나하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동시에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우리 다큐 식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